10km 남았습니다. 사코나코. 아이고 늦었다. 늦었어. 어휴. 오이 코녀막. 찬나이 찬나이. 찬성 찬성. 커피 한 잔 먹고 싶은데 시간이 없다. 머리솥 아라이. สวัสดีครับ รุ่นนี้ใช่ไหมครับ ครับ ดูก่อนนะ น้ำมันเต็มใช่ไหม ฟูฟูฟูฟู
น้ำมัน 91
โอเค 어우. 더워라. 뭐야, 라디오야? 조용히 인사했나? <laughs> 아, 정신이 없어갖고. 아, 호싸 สวัสดีครับทุกคน 수완나폼 공항에서 차량을 한 대 렌트했습니다. 차량을 한 대 렌트했다는 말은 또 어디론가 떠난다는 얘기죠. <laughs> 이싼 지역 중에서도 굉장히 좀 작은 소도시, 일명 깡촌. <laughs> 깡촌, 완전 시골. 거리는 방콕에서 한 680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약 예상 소요 시간은 기름도 넣고 뭐 중간에 밥도 먹고 그러면 시간은 조금 더 오버될 것 같은데 시간이 없거든요. 일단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출발. 가자. ไปครับ. 현재 시각 12시거든요. 그냥 아침도 못 먹고 제 하루 생활 시작은 커피로 시작하거든요. 모닝커피. 커피도 못 마시고, 아, 커피 땡겨요. 커피. 배고픈 거는 좀 참을 수 있겠는데 카페인, 따뜻한 아메리카노, 이건 참을 수가 없네. 가다가 커피숍 있으면 커피 한 잔 할까요? 일단 빠르게 방콕을 빠져나가 봅시다.
어휴. 지금 한 2시간 정도 운전했는데, 네, 사라부리예요. 사라부리. 사라부리에 있는 주유소에서 잠깐 섰어요. 여기 아마존 있네요. 아마존. 커피 마십시다. 커피. 아, 시원하다. 아, สวัสดีค่ะ 아우, 아메리카노 ร้อน ไม่ใส่น้ำตาล
ไซส์เล็กไซส์ใหญ่คะ
ไซส์ใหญ่ 사꼰나콘. 예, 왜 여기를 가려고 하냐면은 최근 영상이죠. 최근 우본라차타니 영상 굉장히 많은 태국 분들이 봐주시고 계세요. 조회수가 조금 <laughs> 나왔습니다. 5만 뷰. 댓글들도 굉장히 많이 달아주셨는데 수린 와주세요, 뭐 치앙마이 와주세요, 깔라신 와주세요. 그런데 사꼰나콘 와주세요. 예, 요런 댓글이 제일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와달라고 하면 갑니다. <laughs> 가야죠. 이제 약 앞으로 일주일 동안 사콘나콘에서 여행할 계획이고요. 사콘나콘의 아름다운 모습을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영상으로 촬영한 도시들 중에서 가장 작은 도시일 거예요. 가장 작은 소도시. 이제 사라부리 지나면 코랏, 나콘 라차시마를 지날 거고, 그리고 조금 더 가면은 이제 컨깬, 그리고 뭐 마하사라캄, 그리고 깔라신, 아마 이렇게 이제 도착할 거예요. 지나가면서 이산의 주요 도시들 지나가면서 한번 그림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나왔다. 바꾼카. 시간이 없습니다. 네. 차에서 마십시다. 차에서. 가자. 우후. 아, 좋다. 몸속에 그냥 카페인이 쫙. <laughs> 예, 쫙 그냥 피 속에 혈관 속에 쫙쫙쫙쫙, 예, 투입되니까 너무 좋네요. 와, 힘납니다. 힘나. 카페인 충전됐으니까 또 갑시다. <laughs> 아이고야, 갈 길이 멀어요. 다시 출발.
네, 오늘도 태국의 하늘은 굉장히 아름답네요. 푸르푸르 파란 하늘. 사콘나콘을 알아보자. 네, 공부를 좀 했어요. 살짝 알아봤는데 인구는 한 7만 5천 명? 7만 6천 명 정도, 예, 거주하신대요. 좀 인구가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다. 또 재미난 점이 하나 있는데 2차 세계대전 때 자유를 갈망하는 사람들의 피난처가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콘나콘에서 가장 많이 생산하는 거는 쌀, 역시 쌀, 그리고 물고기. 예, 호수가 엄청 큰 게 하나 있거든요. 넝한이라고 하는 호수가 있는데 거기서 물고기가 많이 잡히나 봐요. 넝한. 이 호수가 이산 지역에서 가장 큰 호수래요. 가봐야지. 아, 맞다. 그리고 기후 또 중요하죠. 사콘나콘의 기후는 열대 사바나 기후라고 하는데, 예, 굉장히 또 특이한 점이 하나 있어요. 1974년 1월 2일 날 영하 1.4도? <laughs> 영하 1.4도를 기록한 적이 있대요. 와, 눈도 왔겠는데. <laughs> 와, AIS 컬리님 <laughs> 광고하시네. 부럽다. 이거 보세요. AIS 하지 광고 찍으셨어. 와, 뿌듯하겠다. 내 얼굴이 버스에 이렇게 뚜악. 얼마나 좋을까? 부럽습니다, 선배님. 파이팅 하십시오. 수수나 클럽. Welcome to 빡총. 이전에 카오야이 영상 있었죠? 카오야이 국립공원이 있는 도시 빡총. 조금만 더 가면 이제 나콘 라차시마 코랏입니다. 가자 가자. 나콘 라차시마 거의 다 도착을 했는데 여기 나무가 왜 이렇게 <laughs> 앙상해요? 가지치기를 너무 너무 많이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이 도로가 언제 뚫렸는지 모르겠는데 코랏 가는 길이 엄청 예쁘네요. 와, 도로도 굉장히 상태가 좋고, 예, 좌우로 이 자연 경관이 너무 아름다운데요. 하늘까지. 와, 예전에도 있었나? 예전에 올 때는 이런 길이 아니었는데 새로 뚫린 길인가 봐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달리면은 운전할 맛이 나지. 현재 운전 한 4시간 반 하고 있는데요. 지금 지나가는 곳은 이산의 관문 나콘 라차시마, 일명 코랏이라는 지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산 지역에서 가장 큰 도시인 걸로 알고 있고요. 쇼핑몰이 있으면 큰 도시거든요. 나콘 라차시마 쇼핑몰 있습니다. 방콕 여행 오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터미널 21. 이 코랏에도 있어요. 얼마나 대도시입니까? <laughs> 아직까지 나콘 라차시마 여행한 영상이 없는데 여기도 조만간 와야죠. 이제 코랏에서 약 한 200km 정도 더 이동을 하면 컨깬이 나옵니다. 너무 심심하다. <laughs> 너무 외롭고 너무 고독해요. 라디오 들을까? 뭐야, 라디오도 잘 안 잡히네. 라이브 방송할 때 어떤 분께서 제발 운전 중에 노래 좀 하지 말라고. <laughs> 아, 운전할 때 노래 안 해요? 내가 이상한 거야? 노래할래. <laughs> 심심해요. 오늘은 김자움님 스페셜로 한번 갑시다. 라디오에서 나오면 나처럼 울고 싶은지 왜 자꾸만 후회되는지 그대여 나와 같다면 내 마음과 똑같다면 그냥 널 위해 비워둔 내 맘 그 자리로. 기타. Honey, oh honey, 많이 보고 싶어 가슴에서 울고 있나요? Honey, oh honey, 사랑했던 사람은 이제 모든 걸 말할 수 있어요. 누구보다 그댈 사랑했음을 세상이 그대를 속일지 몰라도 기억해요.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알 수 없는 둘리 둘리 아 둘리는 최동령 내 친구. 와, 이거 잠깐 한번 봐야 되겠다. 와, 너무 예쁘다. 우와, 지금 뒤에 초원이 어마어마하게 펼쳐져 있는데 이게 화면에 잘 안 나오네요. 와, 반대편도. 와, 그리고 하늘 한번 보세요. 와, 아, 안타깝다. 카메라에 다 안 담기네. 100km만 더 가면 컨깬입니다. 컨깬에서 밥 먹죠. 배고파요. 해가 지고 있습니다. 해가 저물어요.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어요. 와, 컨깬이다. Welcome to 컨깬. 컨깬 읍내까지 한 5km? 한 5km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보니까 기름이 한 칸도 안 남았네요. 주유소 도착. 가득 채우면은 얼마 나올까요? Easy full นะครับ เต็มครับ 가득 채워달라고 했고요. 얼마 나온지 한번 보자고요. 쭉쭉쭉쭉 들어가고 있습니다. 1리터에 34.68밧이네. 아유, 기름값도 많이 올랐다, 태국. 제가 운전했을 때는 막 23밧, 24밧 이랬는데 많이 올랐네. 1000밧이 넘었네요. 1140밧. 비싸다. 거쿠마캅. 기름은 넣고요. 내 몸뚱이에도 기름을 좀 넣어야 되는데. <laughs> 아까 낮에 커피 한 잔 마시고 아이고 쓰러지겠다, 쓰러지겠어. 깔끔하게 국수 한 그릇 먹고 싶네요. 국수. 예, 국수 호로록. 아이고 아이고 나 죽어.
아유, 나 죽어. 살려주세요. 아이고, 시내다 보니까 확실히 뭐가 많네요. 아유, 여기 주차해놓고 뭐 먹어야 되겠다. 아유, 안 되겠다. 아유, 뭐 많다. 여기 많네. 엄청 많네. 거의 8시 돼가는데, 아, 나 너무 힘들어요. <laughs> 여기서 먹어야 되겠다. 예, 지금 컨깬 시내 중심부에 왔는데 바미집 있어요. 바미. 지금은 뭘 먹어도 다 맛있죠. 예, 다 맛있어요. 애벌레도 먹을 수 있어요. 메뉴 이렇게 쭉 봤는데 이거 먹으려고요. 이거 바미 끼아오 행 무끄럽. 예, 요거 특별한 메뉴래요. 특별한 메뉴. 아우, 마미 끼아오 행 무끄럽.
ทานให้กลับบ้านคะ ค่ะจะนั่งเลยค่ะ
ทานที่นี่ค่ะ นั่งที่นี่ได้ไหมครับ ครับ
ได้ค่ะ บะหมี่พิเศษได้แล้วค่ะ
와, 밖에는 자리가 없어서 저는 안으로. <laughs> เต็มเลย 볼살 쏙 빠졌죠, 쏙. <laughs> 덕분에 간헐적 단식했네. 근데 얼굴에 개기름이 <laughs> 기름이 엄청 끼네. 아, 나왔다. 와, 나왔습니다. 예. 와, 색깔 색깔. 예, 알록달록 맛있겠죠? 오. 예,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laughs> 와, 아, 국물 좋다. 와. 시장이 반찬이다. 시장이 반찬이다, 진짜. 와. 아. 방콕에서 나컨 라차시마까지 오는 길은 진짜로 좋았거든요. 나컨 라차시마에서 컨깬까지 오는 길에 도로 공사를 많이 하더라고요. 2차선이었다가 1차선으로 좁아들었다가 다시 2차선이었다가 다시 또 공사 때문에 1차선으로 줄어들었다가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공사하는 그런 구간이 엄청 많아가지고 많이 막혔어요.
이제 살겠네 조금. 지금 컨캔에서 제가 예약한 사꼬나콘 숙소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거리는 약 한 200km, 네, 208km 정확하게. 시간은 3시간 22분 남았네요. 아까 한 오후 5시, 6시 되니까 손 떨려, 손 떨려. 막 손이 막 덜덜덜덜 떨려. 핸들 잡고 있는 손이 막 떨려요. 배고파서. 한 그릇 먹는데 지금 5분 안 걸린 것 같은데, 한 3분 걸린 것 같은데, 한 3분, 4분? 아, 진짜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와, 진짜 최고. 컨캔에서 잠깐 쉬었다 갈까? <laughs> 아, 또 갈 생각하니까. 3시간 22분. 가야죠. 갑시다. 다시 힘내서 출발합니다. 바이. 사꼰나콘. 겁내 깜깜하네. 하나도 안 보이네. 100km 남았습니다. 다 왔어요. 100km 남았으니까요. 태국에서 100km면 다 온 거예요. 밤길 운전하면서 느낀 건데 겁나 외로워요. <laughs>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겁나 외롭습니다. 하지만 저를 동정하지 마세요. 저는 외로운 걸 좋아합니다. 저는 이렇게 외로워야 기분이 좋아요. 지금 한 40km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코스가 <laughs> 너무 어렵다. 꼬부랑꼬부랑 지금 산길 길이 굉장히 험하네요. 예, 어이구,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그 커브가 계속 이어지네. 와, 안전운전. 도착할 때까지 끝까지 안전운전. 와, 조심조심. 초집중 모드. 구독자 수는 안 올라가는데 이 산길은 계속 오르막길입니다. 와, 조심조심.
야생동물도 조심조심. 가로등도 없어. 근데 가로등도 없어요. 하나도 안 보여. 이렇게 밤에 비까지 오면은 와, 여기 진짜 진짜 위험하겠다. 여기 10km 남았습니다. 사콘나콘.
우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구나. 다 왔다. 찡찡 틀레요. 오케이, 코코마카. 수완나품 공항에서 사콘나콘 제가 예약한 숙소까지 <laughs> 약 한 12시간? 12시간 소요됐네요. 아, 빨리 체크인하고, 아, 쉬자, 쉬자. 와. 아, 멀다, 진짜 멀긴. 호텔 되게 예쁘죠? 아고다에서 1박에 550밧. 가격 굉장히 저렴한데 외관상으로는 엄청 lovely합니다. 오, 유럽 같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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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สวัสดีค่ะ.
เรียบร้อยครับ อยู่ชั้นสองนะครับ ใช่ครับ ตึกนี้ครับเดินเข้าไปตรงนี้นะครับ
ครับ ชั้นสอง ตึกนี้ใช่ไหมครับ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아, 엘리베이터가 없네요. <laughs> 그래도 호텔은 가격 대비 굉장히 깔끔한 것 같아요. 오케이. 아이고. 와, 짜자잔. 너무 괜찮죠? 와, 뭐야. 발코니도 있어요. 이렇게. 화장실도 깔끔. <laughs> 몰골. <laughs> 네, 약 한 12시간 걸려서 목적지 사콘나콘까지 무사히 안전하게 왔습니다. 오는 길이 조금 험했어요. 솔직히 위험해. 솔직히 좀 위험해요. 거의 한 100km 남았을 때부터는 굉장히 길이 조금 험해서 천천히 왔고요. 굉장히 급커브가 많은 코스였고 비가 왔었던 것 같아요. 노면이 또 젖어 있어갖고 굉장히 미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천천히 서행하면서 왔어요. 다행히도 별다른 사고 없이 안전하게 잘 도착하고 왔습니다.
커커마캅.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사콘나콘 구석구석 여행을 할 예정인데요. 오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กลับกรุงเทพ ยังไงนะครับ. <laughs> 대리기사 아저씨 방콕 갈래나? <laughs> 와, 진짜 엄청 피곤하다. 와, 멀다 멀어. 진짜 멀어. 폼나프로. 아, 어떻게 가냐고 방콕 또. 아우.